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clears throat> 가보겠습니다.
하세요.
가겠습니다.
아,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clears throat> 앞차 어떻게 하나 보세요.
네.
방지턱이 있습니다.
앞차가 우회전할 거예요. 우회전할 건데 여기 횡단보도 있잖아요. 여기 조그만 횡단보도, 그죠?
네네, 네네네.
여기는 신호등이 있는 횡단보도, 그죠?
네.
예. 여기에서
약 2km 앞 왼쪽 고가차도로 진입하세요.
네. 저 차 그냥 갔어요?
음, 어, 예, 예, 예.
아, 나한테 인사하면서 가죠. 그죠? 예, 인사하면서. 다시 저 차는 그냥 가요. 근데 여기 사람 서 있네, 여기, 그죠?
네네네. 네네네네.
좀 블랙박스가 이게 화각이 너무 좁아. 좀 넓었으면 뻔히 보였을 텐데, 그죠?
음, 예.
예.
어쨌든 옆에 보입니다.
예, 건너려고.
네. 네.
이쪽 신호등, 여기 신호등은 아직까지 보행자 신호 아닌 것 같죠?
음,
그죠? 아직까지는 아닌 것 같아.
네, 아직까지 안 온 것 같기도 하고요.
아, 확실치 않은데.
네네네.
빨간불이네, 여기. 여기 써있네, 여기 빨간불이네.
네네네네.
그래도 미리 건너가서 있다가 여기서 건너가는, 나도 그렇게 하거든요?
네. 음. 그렇죠. 여기는 신호가 없는 곳이니까요.
미리. 그렇지. 신호등 미리 건너가서 일단 여기 건너가서 그 다음에 신호등 들어오면 이렇게 가잖아요?
예, 예, 예.
여기 건너려고 사람이 여기 있었어요.
네네네. 네네네.
근데 이 차는 그냥 갔어요. 예.
그런 차들이 되게 위험한 것 같아요. 저도, 예, 예.
그래서 <clears throat> 근데 블박차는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예.
이거, 저 우리는 한문철 TV 구독자야, 애청자야.
음,
걔 딱 건너려니까 멈췄어요.
음,
킬로미터 앞 왼쪽
그랬더니
네네.
고가차도로 진입하세요.
예, 인사하면서, 그죠? 뒤에 있는 사람도 건너가고요.
아, 그래도, 예, 보행자도 예의가 바르네요. 예, 예.
예. 이거 앞차, 저 앞차는 지금은 신호등 없는 횡단보도에서 건너고 있는 뿐만 아니라 건너려는 보행자 있을 때도 보호해야 된다.
네네.
근데 그냥 갔다.
네. 네네.
그래서 신고했어요.
과태료인가요?
과태료, 여기 어린이 보호구역 아니면 얼마죠?
6만 원?
6만 원에 과태료 10,000원 더 비싼가?
네네.
7만 원 해야 돼요?
네, 7만 원. 예, 예.
7만 원 부과됐을까요? 안 됐을까요? 했어요. 신고를 했어요.
아, 신고를 했으면 부과돼야죠, 저.
신고를 했는데 부과돼야 옳죠?
네. 네네.
근데 결과가 어떻게 나왔을까요? 결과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결과 정인성님의 사고가 처리되었습니다.
신고가, 예.
스마트 국민제보 목격자를 찾습니다. 정인성님의 신고 처리되었습니다. 근데 글씨가 작아서 안 보여. 그럼 크게 보이게 할게요.
아, 네.
짠짠. 자, 뭐라고 되어 있어요? 우회전하는 차량은 보행자가 지나가려고 하는 중에, 우회전하는 차량은 보행자가 지나가려고 하는 중, 지나가려고 하는 때, 에이, 지나가는 중 또는 지나가려고 하는 때 우회전해서 보행자에게 방해를 주는 경우 단속이 가능합니다.
음,
근데 하지만 이 영상에서는 보행자가 가만히 서 있는 경우인 것이므로 과태료 부과에 무리가 있다.
음,
그러니까 건너려고 이렇게 나오고 있어야 된다. 근데 서 있다.
음, 음, 음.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래서 보행자가 왜 못 가고 있었어요?
음. 이게 차가 오니까 못, 아, 예, 그렇죠, 그렇죠.
차가 계속 가니까 못 가고 있어. 나 가려고 그러는데 이거 단속해야 돼, 안 해야 돼요?
저는 단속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죠.
보행자가 우선 해야 될 것 같아요. 네네.
이런 경우에 보행자가 건너고 있는데 뿐만이 아니라 건너려고 서 있잖아요.
네네.
그럼 거기서 뒤를 돌아갖고 뭐 글쩍글쩍 하고 있으면 그거는 저는요, 저런 경우에 만약에 내가 안 건너갈 때 뒤돌아 있어요.
네네. 음, 네네.
뒤돌아서 이제 딴짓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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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나 안 건너갈 거다. 근데 건널 때는 이렇게 쳐다보고 있죠.
네, 그러니까 건널 수 있을 거다라는 예측 가능한 상황이 되면은 당연히 예, 멈춰야 됩니다.
차가 뭐 멈춰야 되겠죠.
예, 제 생각엔 그런데.
네, 근데 이 경찰서에서 이렇게 한 게 옳다고 생각해요? 안 옳다고 생각해요?
저는 좀 무리가 있다, 과태료를 부과해서 그런 분들이 이제 좀 이제 이렇게 멈추는 그런 습관을, 교통 습관을 가질 수 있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예.
이거는 단속하는 게 옳습니다.
네네.
예, 근데 이게 경찰서가 어디였더라? 가면서 봐라. 아, 여기가, 장소는 어디예요? 여기, 경기도 성남시 수정구네, 그지?
네.
네, 여기 이렇게 써 있어요. 경남도랜다. <laughs> 경기도 성남시, 아, 내가 경상남도 어디에 내가 또 특강을 가야 되는 게 얼마 전에 내가 오케이 오케이 했거든?
네. 음. 음.
헷갈려. 경기도 성남시 수정구 신흥동, 우리은행 사거리, 모란역 방면, 우회전 신호등 없는 횡단보도.
네.
이게 여기 경찰서에서 하는지 다른 그 차적지 경찰서에서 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거는 이럴 때 아니 건너려고 하지 않고 서 있었다.
음.
아니 그럼 차가 계속 오는데 어떻게 해? 거기서 건널까 말까 건널까 말까.
그렇죠. 음.
그건 민식이법 놀이지.
맞습니다.
그죠?
네. 제가 봤을 때는 상당히 이 그 횡단보도에 가까이 접근해 있었고, 그거는 그러면은 이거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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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그래서 멈춰 있는데도 그냥 가만히 있으면은 그러면 아, 안 건너는 보다 이제 그렇게 가되지만은 아니 이걸 갖다가 가만히 서 있었기 때문에 단속 대상 아니라고요?
음,
이거는 잘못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전국에 이게 우리나라의 우리나라 경찰서가 한 250, 한 100개 정도 있거든요.
네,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만 250, 한 5개 정도 있어요.
네, 네, 네. 아, 경찰서가 맞군요. 세무서는 한 130개 됩니다.
아, 그래?
<laughs> 네,
<laughs> 새로운 거 알았네?
네네. 각 지역별로 있는 거니까요.
경찰서,
경찰서가 훨씬 더 그러니까 조밀하게 있는 거예요. 더 많이 필요한 거예요, 세무서보다는.
아니, 아니, 250개 넘어요.
250개라면서요. 그러니까요. 예, 예.
예. 시군이 한 230개 정도 되거든?
네네네. 그러니까 이거는 시군 통합해서 하나 있는 것도 있으니까 세무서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왜냐하면 세수 때문에.
아,
세수가 이제 총 어느 정도 되면은 이제 세무서가 하나 생기는 건데, 그러니까 아무래도 경찰서는 훨씬 더 많은 분들이 있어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전국에 250, 정확히 몇 개인지 모르지만, 이거 통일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네.
서 있으면 단속 안 한다? 근데 가만히 서 있는데 단속한 경우 있거든?
네.
지난번에 서서 이렇게 머리 글쩍글쩍 하고 있었어.
네.
근데 그 건너는 사람인데 왜 그냥 갔는데 단속된 경우 있어요. 참 어느 장단에 맞춰야 될까요?
음, 일관된 뭔 기준을 좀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예측 가능할 수 있게.
예. 그 일관된 기준을
시행령 같은 걸로는 못 만드나요?
그게 무슨 시행령이야? 단속하면 지금 처벌하도록 돼 있는데.
아니, 그러니까 시행령으로 경찰관들이 단속할 수 있는 기준을 주는 게, 예, 예.
아니 이제 경찰의 이제 위에서 이제 그 지침이 있죠.
그러니까요.
그래서 머리를 긁고 딴 데를 쳐다본다. 그럼 그냥 가도 된다. 앞을 쳐다보고 있다. 그래서 서 있어도 단속해야 된다.
약간 좀 구체적으로 이 기준을 글쎄, 그러면 너무 또 심하게 법률 그 저기가 되나요?
그런 것까지 해줘야 될까요? 그런 것까지 해줘야 돼? 아니,
예. <laughs> 만능주의가 되나요?
그냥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참 좋은 운전자 상해보험 한문철의 초기대응플랜.
변호사님, 제발 도와주세요.
어린이 보호구역 사고를 비롯한 중대법규 위반 사고, 무단횡단 사망사고를 일으켰을 때 경찰 단계에서 무척 불안하고 답답하실 겁니다. 사고 초기부터 변호사의 도움이 절실한데 왜 운전자 보험에서는 그게 안 되는 걸까요? 그래서 저 한문철이 DB손해보험과 함께 운전자를 위한 운전자 보험을 만들었습니다.
보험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